국내 최대 컨벤션 센터 고양시 일산 킨텍스에 제삼 전시장을 짓는 공사가 본격 시작됐습니다. 오는 이천이십팔 년 완공되면 서울 코엑스의 다섯 배 넘는 규모로 전시 공간이 확장되는데요. 세계적 마이스 허브로 도약하는 기반이 될 전망입니다. 보도에 전진아 기자입니다.
경기북부 숙원 사업인 킨텍스 제삼 전시장 착공식이 열렸습니다. 사업비 육천칠백이십육억 원이 투입되는 대규모 마이스 인프라 사업으로 경기도와 고양시, 코트라가 공동 추진합니다. 이번 공사로 기존 일 전시장 옆에 삼 에이 전시장, 이 전시장 옆에 삼 비 전시장이 들어섭니다. 오는 이천이십팔 년 완공 시 전체 십칠만 제곱미터, 세계 이십 위권 규모 전시장으로 확장돼 씨이에스급 글로벌 전시 유치가 가능해집니다.
고양특례시는 앞으로도 마이스 산업 육성에 역량을 집중하여 킨텍스가 더 나아가 대한민국이 마이스 수도로서 당당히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.
숙박과 교통 접근성 확보에도 속도를 냅니다. 전시장 옆에 사 성급 노보텔 앰배서더 호텔이 착공해 이천이십구 년까지 천오백 실 규모의 숙박시설을 갖춥니다. 주차 복합 빌딩도 내년 초 착공해 천 대 규모의 주차 공간을 확보할 계획입니다.
이십 년 숙원 사업이었던 앵커호텔 GTX역과 연계한 주차 복합 빌딩과 문화공원 등 주변 인프라까지 함께 조성되어 국내외 방문객들에게 세계 최고 수준의 환경을 제공할 것입니다.
킨텍스 제삼 전시장 건립 시 일산 테크노밸리, 방송영상밸리 등 인근에 추진 중인 산업벨트와의 시너지 효과도 주목됩니다.
일산의 테크노밸리, 방송영상밸리, K컬처밸리와 함께 우리 킨텍스 제삼 전시장은 에이아이 문화 산업 벨트를 연결하는 핵심 축이 될 것입니다.
최근 삼 년간 사천여 건의 국내외 행사를 성공적으로 치러온 킨텍스. 제삼 전시장 건립은 고양시를 비롯한 경기 북부 지역의 마이스, 문화, 관광 산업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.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.